구독과 좋아요.
민언련의 미디어 탈곡기 칠백팔십구 화를 시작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언론 권력을 감시하는 시민단체 민주언론시민연합에서 사무처장으로 일하고 있는 김언경입니다.
모니터 팀장 이봉우입니다.
김정일입니다.
예, 어, 어제 이봉우 팀장이 저리톡 라이브에 가가지고 유튜브 라이브에 가서 그, 그 머리띠, 음, 하고 나가서 안 아프셨어요?
아, 진짜 머리띠
그 방송하느라고?
중간에 버리셨잖아요.
진, 진짜 아팠어요. 진짜 아파서
음,
<laughs> 잘하시.
중간에 더 이상은 할 수가 없다 해서 뺐습니다.
음, 예,
네.
예, K,
아무튼 아유 고생 많으셨습니다.
음,
예.
아, 예, 뭐 Kbs 그 저리톡 제작진이 워낙
음, 음,
음.
유쾌하게 또 배려를 해주셔가지고
음, 음.
네.
어, 잘하고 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기고스 해보겠습니다. 어제 그 민주노총 딸기 체험 오보, 이거 어제 저리톡에서도 얘기하고, 저도 뉴공에서 얘기하고, 사실 이거 이제 민주노총이 하도 이제 사실은 기가 막힌 일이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그래가지고, 어, 이제 그 공감대가 우리한테 다 이제 전달돼서 여기저기 갈 수 있는 곳에서는 다 이야기를 해, 이 이야기를 했는데, 어, 조선일보가 바로 이것에 대해서 정정보도를 냈다라고
어. 음.
음, 네.
하는데요. 이 웬일입니까? 이거 좀 자세히 얘기해 보세요.
이틀 만에 삼월 구일에 서울대병원 노조가 딸기밭에 갔다고 보도를 하고 이틀 만에 삼월 십일일에 어제입니다.
네.
어, 지면에다가 바로 잡습니다를 조그맣게 낸 겁니다.
음.
음.
뭐 내용은 뭐 뻔하죠. 어, 안 갔다고 합니다. 이러면서 이제 사과의 뜻을 밝힌 거죠. 근데 저는 어제 저리톡에서 이 정정보도 소식을 전하면서 사실
에.
음.
이 이제 정정보도 얘기를 제가 방송 들어가기 전에 기자, Kbs 기자님하고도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음.
어, 이틀 만에 냈네요. 그래도 조선일보가 둘이서 그랬단 말이에요.
음.
근데 어제 이 최욱 씨 말을 듣고 빵 터지면서도 참 다시 한번 반성했던 게 최욱 씨가 아니 이틀 만에 정정보도 냈다고 우리가 만족하면 되겠냐.
음. 그러니까.
어, 아, 이게 우리가 잘못된 거다 막 그러면서.
그렇죠. 어.
예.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보면 당연한 일인데.
그건 최욱이 세상 물정을 몰라서 그래.
예. <laughs> 아니 그러니까
조선일보가 그게 그렇게 쉽게 호락호락한 진짜 말도 안 되는 보도를 내고 대법원까지 가서 오백만 원밖에 못 받는 게 조선일보의 현실이에요. 아 진짜 그러니까 이게 현실적으로는 이틀 만에 정정보도 낸 거 조선일보에서는 안 하던 짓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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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아주 통쾌하긴 해.
음,
어, 통쾌하긴 해. 근데 우리가 이거 가지고
근데 이제 다른 음.
음.
만족하면 안 되긴 하는데.
그렇죠.
그, 응.
그러니까 최욱 씨 주-, 말은 그거예요.
응, 응.
어.
다른 언론사 같은 경우에는 이틀 만이면 이틀 동안 뭐 했냐 뭐 이럴 텐데.
예. 예. 이건 너무 명백했나 보다. 조선일보가 보기에도 너무 명백하고.
아니 우리 그동안 딴 거 안
아니
예.
명백했냐고.
아니 아니 아니.
현송월이 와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도 사과를 안 하는데.
그 백 년 특집으로
죄송합니다. 예.
<laughs>
사과하고.
죄송합니다.
네.
제가 너무 조선일보 쪽에 이렇게 배려를 해주고 있네요.
아 그러니까.
죄송합니다.
아유, 큰일 났네.
예.
어.
제, 죄송합니다.
<laughs> 네.
예.
너무 많이 그 스톡홀름 그 증후군인가 이렇게 너무 많이 보다가 인질이 되신 거 아닙니까?
예. 예. 아, 제가 조선일보의 인질이 돼, 조선일보의 인질이 됐군요.
<laughs>
근데 그런 생각 많이 합니다. 직업, 직업상 조선일보를 너무 많이 보니까 아,
아, 아,
음, 음.
포섭돼.
안 돼, 안 돼, 안 돼.
빙의 되는 거지,
예, 포섭돼.
<laughs> 안 돼.
마음이 막, 마음이.
예.
그만, 그만, 그만 빙의.
네.
예.
나는 요즘 우리 보고서에 내가 보고서 쓰거나 방송에서 말할 때 어떤 말을 되게 많이 하냐면 백보 양보해서라는 말을 많이 하는데 너무 양보를 계속하는 거야. 내, 내 스스로가.
양보를,
그래, 조선일보 백보 양보해서 양보해서 <laughs> 그렇게 자꾸 되더라고.
어, 양보를 하면 안 됩니다. 예.
네, 우리 둘 다 약간 그런 지금 증상이 나타나고 있는 거죠.
진짜로 받아들이시면 안 됩니다. 예. 예, 그,
<laughs>
제가 사실 어제 정관용 방송에 나가서 저희 이 음, 총선 미디어 감시연대 모든 활동을 소개하고 왔거든요. 그래서 뭐 화요일은 뭘 내고 수요일은 뭘 내고 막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그 유튜브 모니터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저희가 유튜브 모니터를 하고 있는데, 어, 유튜브에서는 정말 많은 가짜 뉴스, 그러니까 허위 조작 정보가 나오거든요. 근데 그런 내용들을 우리가 그냥 보고서로 지금 우리가 종편 모니터 보고서나 신문 방송 하듯이 보고서로 그냥 발표를 하면은요. 어, 허위 조작 정보를 확대 재생산하는, 유포하는 것밖에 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음, 네,
그래서 저희가 모든 내용을 다 발표하는 게 아니고요. 우리가 팩트체크를 할 수 있는 수준의 것, 정말 너무 말도 안 되거나 또는 혐오 표현 이런 걸 우리가 보고서를 내는데 그것 말고 팩트체크가 필요한데 우리는 너무 바빠서 못 하겠는 거 이런 것은 따로 다 정리를 해서 매주 한 일주일에 한 번씩 전 기자들에게 이메일을 보내기로 했어요.
네.
그러니까 우리는 노력을 하지만 그걸 발표는 안 하고 이메일로만 보내는 거예요.
음,
저희 나름의 어, 배려예요.
음,
시민들에 대한. 왜냐하면 그 나쁜 것들을 정제되지 않은 것을 여러분들한테 다 보여줄 수는 없다라는 생각이거든요.
음, 음. 근데 그 언론들이 그걸 또 쓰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근데 아무튼 저희는 보냈어요.
<laughs> 네.
보냈는데 첫 번째로 우리가 보낸 그 이거 팩트체크 해주세요라고 하는 그 기자들에게 보낸 그 이메일에 화답이 왔습니다.
네.
네.
네, 아, 진짜 훌륭한 매체예요.
어, 오,
네.
저희가 월요일날, 이번 주 월요일날 처음으로 팩트체크를 서울대학교 팩트체크 센터랑, 어, 협약을 맺고 있는 모든 매체에 보냈어요.
네.
진보 보수 가-, 가리지
음,
네, 네.
않고.
네.
근데 딱 뉴스톱이.
네.
어, 네.
아, 정말 뉴스톱 훌륭한 매체입니다. 처음으로.
그래서 사실은 조선일보도 보내죠.
예.
음.
그러니까 예, 왜냐하면 거기도 팩트체크하는 팀이 있으니까 팩트체크 팀이 있는 곳은 다 보내고 있는
다 보냅니다. 예. 팀이 있으니까. 그리고, 예.
아, 네.
거예요.
그렇군요. 네.
자, 그래서 이 보고서는, 어, 이 기사에는 뭐라고 써있냐면 뉴스톱 기사입니다. 뉴스톱의 선정수 팩트체커가 팩트체크를 해주셨는데요. 어, 맨 밑에 이렇게 써 있어요. 이 팩트체크는 이공이공 총선 미디어 감시연대의 의뢰로 이루어졌습니다.
좋다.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칠일에서 삼월 사일 정치시사 주제의 유튜브 채널 중에서 이렇게 저렇게 해서 선정했습니다. 이렇게 딱 설명을 해주고
아,
음,
기사가 올라가 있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써달라고 부탁한 것도 아닌데, 예, 의,
네, 네.
그러게요.
우리가 의뢰해서, 그러니까 이공이공 총선 미디어 감시연대가 의뢰해서, 어, 이루어진 팩트체크라고 또 밝혀주시는 거죠.
음. 네. 네.
아, 아주 훌륭합니다.
네.
네.
아주 훌륭, 뉴스톱이에요. 예.
네.
그러니까 그래서 이 뉴스톱을 간단하게 그 뭘 팩트체크 해주셨는지만 좀 정리를 해볼까요? 네.
네, 저희가 이제 보내드렸던 내용 중에 이게 저희가 이제 보내드린 영상 사례는 가로세로 연구소입니다.
음,
가로세로 연구소에서 어떤 주장을 했었냐면은, 어, 지금 의료진들이 방역복도 못 입고 있는데 부족해서 방역복이 너무 부족한데 그 이유가 어, 한국 정부가 예비비 오십억 원을 편성해놓고 그거를 다 국, 그, 저 중국인 유학생들에게 써버렸기 때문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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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이렇게 얌전하게 얘기 안 했겠죠? 어,
착복?
그렇겠죠.
예, 착복했다.
<laughs>
심지어 예비비 그 오십억 원을
아.
네.
아이고.
유은혜 교육부총리가 중국인 유학생들에게 쓰려고 호로록했다.
<laughs>
착복했다. 아, 그렇게 중국인에게 예산을 먼저 쓰는 바람에
아이고.
음.
한국 의료진에게 가야 할 마스크와 방호, 방호복이 부족하다. 지급하지 못하고 있다.
음.
뭐 이렇게 된 겁니다.
예.
그러면서 미친 나라라고 했습니다.
음.
음.
아무튼 뭐 에, 그런 내용인데,
네.
정권을 쥐고 있을 자격이 없는 자들이라고 합니다.
네.
음.
음.
어, 이거는 이제 그 두 가지 그 핵심 내용을 다 팩트 체크를 해줬습니다. 뭐 결론은 사실이 아니다. 에, 그런 거고요.
음.
어, 먼저 그거를 볼까요? 어, 유은혜 교육부총리가 오십억 원을 호로록했다. 아. 지난달 오일에 당정청이 가용한 예비비 삼조 사천억 원을 신속하게 활용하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음.
아, 그래서 예비비가 오십억 원 있다. 아, 이렇게 말한 부분 자체가 일단은 사실과 거리가 멀다는 겁니다.
음.
지금 당이, 당정청이 밝힌, 어, 가용한, 사용 가능한 예비비는 삼조 사천억 규모다.
음.
아, 그렇게 되면 왜냐면은 이 예비비 오십억 원이라고 하면서 그 코칠찌리만큼도 안 되는 돈을 중국인 유학, 유학생한테 썼다. 그렇게 작은 돈마저 중국인 유학생한테 쓰고 있는 것이다라고 했거든요.
아, 그래요? 음.
음.
가로세로 연구소가. 그러니까 애초에 그렇지가 않다는 거예요. 삼조
음.
네.
사천억 규모가 있다. 어, 가로세로 연구소가 예, 얘기한 예비비 오십억 원은 그럼 뭐냐? 그게 그렇게 삼조 사천억 원 가량 되는 예비비 중에 이월 이십오일 날 국무회의에서 딱 목적을 갖고 지출이 의결된 액수라는 거예요. 그 중에, 그 많은 액수 중에.
네.
어, 그냥 막 쓸 수는 없잖아요. 예비비가 있다고 해서.
그쵸.
일단 목적을 정해놓고 써야 될 거 아니에요. 지-, 특히 지금과 같은 감염병 사태에 있어서는.
음. 네.
그래서, 어, 이십오일 날 국무회의에서 중국 유학생 관리 및 국가직 공무원 시험장 방역이라는 목적을 딱 정해서 그 목적으로 쓰라고 지출을 의결한 겁니다.
음.
그 오십억 원을.
음. 네.
네. 그러니까 이거는 애초에 중국인 유학생 관리, 예, 그 목적으로 지출이 의결된 거예요.
뭘, 뭘, 착복을. <laughs>
그 수많은 액수 중에서.
이걸 뭐 착복했다고 이걸 어떻게 그렇게 표현하죠?
네. 그러니까 국무회의에서 의, 지출이 의결된 게 마치 호로록 했다? 뭐 이렇게 표현한 것 자체가, 예, 무리가 있다는 겁니다.
이거는 진짜, 아유,
무리가 있는 정도가 아니고 사실과 다르다는 거죠.
음, 말도 안 되는 얘기죠.
그래서 중국인, 어, 중국 입국 유학생 관리를 위한 데에다가 사십이억 원 책정, 국가직 공무원 시험장 방역을 위해서 구억 원 책정 이렇게 된 겁니다.
음.
네.
음.
그리고 중국인 유학생 관리를 위해서 돈을 쓰는 것도 결국은 국내 방역을 위한 거예요.
그렇죠.
아니 보수 언론에서 그렇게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유학생을 포함해서 중국인 들어오면 안 된다고.
음.
아니 그렇게 얘기했으면서 그러면은 들어온 유학생들 우리가 관리해가지고 혹시라도 있을지 모르는 감염을 예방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죠. 음.
어, 그런 차원에서 쓴다는 얘기입니다.
음.
음.
어, 그래서, 어, 애초에 유은혜 부총리가 착복한 것처럼 얘기한 것은 근거가 없는 얘기다. 요거고요.
음.
저 두 번째는 그냥 제가 간단히 얘기할게요.
네.
그 중국 퍼주기로 한국 의료진 마스크 방호복이 부족하다라고 이들이 가로세로 연구소에서 말했는데 이것도 부족하지 않다라고 지금 팩트체크 보도들이 나오고 있다라는 걸 정리를 해줬는데요.
네. 음. 음.
사실 저도 이거를 이 이야기를 이제 엠비씨 기자분에게 좀 들었는데 자기가 되게 답답하다고 생각한 거는 방호복 이야기가 방호복 의료진 방호복이 부족하다라는 말을 굉장히 요즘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 어, 우리가 잘 몰랐던 자기가 이제 취재를 하는 과정에서 알게 된 거는 한 사람을 검진하잖아요. 그 우리가 말하는 검사 있잖아.
네. 네.
검사 한 번 할 때마다 그 옷을 벗고 새 옷을 입어야 된대요.
음.
그러니까 그 옷을 계속 입고 돌아다니는 게 아니고 새 환자를 만나면 또 새 옷을 입고 새 옷을 입고 해야 된대요.
음. 음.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우리가 지금 검사하는 숫자가 있잖아요.
음.
엄청나게 많죠.
엄청 많잖아요. 예.
그 많은 검사를 하는 데 있어서 옷이 그만큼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이 방호복이 기존과는 어마어마하게 많이, 어, 기존에 있던 우리가 평소에 쓰던 물량하고는 다르게 엄청나게 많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부족하더라도 사실은 그것이 비정상적인 게 아니고 부족할 수도 있다라는 사실을 네네.
그러니까 불가피한 측면이 있다는 거죠. 예.
음.
그거를 사실 국민들에게 제대로 알려줘야 되는데 그거 아셨어요?
음.
그러는 거예요. 검사할 때마다 새 거 입고 다 버려고 새 거 입어야 돼요. 그거 아셨어요? 자기는 몰랐대. 그래서 왜 의사들이 입을 방호복조차 우리가 이렇게 부족하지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마스크처럼 굉장히 많이 필요한 거구나라는 것을 일단 국민들이 아셔야지
음.
네.
되는데 이 부분이 설명이 안 된다라고 했고요.
네.
지금 이 보도에서는 중국인에게 우선적으로 사용해가지고 한국인에게 마스크와 방호복이 지급되지 못하고 있다라는 이제 말을 하는데 사실은 대구 경북 지역의 일부 의료기관의 물품 부족이 빚어진 것은 사실이에요. 그러나 어떤 곳에는 부족했고요.
맞습니다.
또 그 순간에 그 글을 그 기사를 보고 다른 의사는 우리 병원은 대구 경북인데 너무 풍부한데 왜 그러지?
괜찮다. 예.
음.
걱정이 없는데 근데 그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병원은 오늘 당장 쓸 게 없는 게 아니고요.
그,
음.
환자들이 환자일지 모르는 분들을 계속 드-, 이제 점점 늘어나는데 그렇게 아까 말한 것처럼 매일매일 갈아, 매일이 아니고 한 번 할 때마다 갈아입어야 되니까 어, 그 의료진들은 걱정이 되는 거예요.
음. 음.
이게 풍, 예, 많이 쟁여놓지 않으면 하루하루가 내일 모자라지 않을까?
앞으로. 그렇죠.
이런 걱정이 돼서 그런 이야기를 쓰신 것이지 이게 당장에 막 그렇지 않은 경우들이 더, 더
네.
그러니까
많았다고
네.
뭐 방호복도 평소에 입고 되는 물량이 있을 거고 거기서 갑자기 필요한 양은 갑자기 뭐 자기네들 구할 수가 없잖아요.
하더라고요. 네네. 네, 그렇죠. 근데 아무튼 이런 정황이 있었고요.
음.
그런데 아무튼 그 부족한 것이 빚어지기는 했지만은, 어, 사실은 당장 공급하고 있는 방역 물량은 부족하지 않은, 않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더 길어지고 음, 이러면 이제 그것 때문에 대비가 필요한 거야.
음. 네. 장, 음,
분명히 마스크 사태처럼 그런 게 벌어질 수 있기 때문에 빠르게 대응해야 되는 것은
음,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된다.
사실이에요. 네, 사실인데, 어, 이미 정부는 예비비를 투입해서 대구 경북 지역의 의료 물품을 지원하고 있고요.
네.
기획재정부는 지난 육 일에 가장 시급한 방역 물품 지원, 의료시설 인력 장비 투입 등 긴급 방역 조치의 경우에 추경보다는 정부의 즉각 조치가 가능한 예비비로 지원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어, 지금 뭐 중국 유학생 때문에 이게 부족하다. 이거는 그 중국 유학생 또는 이제 우리가 말하는 계속 중국에 대한 어떤 시비 걸기 이런 것, 그, 친중 정부다라고 시비 거는 그 차원의 것이지 사실은 근거가 없는 소리다라는 겁니다.
음, 음. 아, 그러니까 가로세로 연구소 말을 믿는다는 게 참 좀 그런 거죠, 사실.
아유, 구독자가 몇 명인데요.
예. 아니, 믿는 거하고 구독자는 또 다르죠.
<laughs>
근데 사실은 이런 거를 언론에서 받아 쓰니까 그게 더 문제가 돼.
네. 그러니까 더욱 문제가 됩니다. 예,
예.
음.
이게 돌고 돌아요. 이 부분도 중요한데 그 이미 정부가 삼월 육일까지 예비비 지원 그 한 게 이천억 규모래요.
음.
그러니까 오십억 원, 그, 그 중에 오십억만 가져와가지고 야 오십억을 중국인한테 써서 방호복이 없어 이렇게 만드는 것 자체가 전형적인 그 가짜뉴스에 만드는 방식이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미 이월 십팔일에 검역진단 등 긴급방역 대응에 천사십이억 원이 지원됐고
네.
음.
이월 이십오일에 아까 말했던 그 사십이억 원 중국 유학생 관리에 어, 지출이 됐고 삼월 삼일에는 마스크 긴급 지원, 대구 민간 의, 민간 의료 인력 지원에 칠백칠십일억.
음.
그러니까 이미 의료 지원에 수, 수천억이 들어가 있는데
돈을, 예.
음.
그거는 다 지워버리고 저 일부만 얘기를 하면서 얘기를 하는 거죠.
음. 음.
네.
자, 아무튼 간에 팩트체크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혹시 우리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우리가 보내는 이메일을 못 받으신 기자분들 있으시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자, 주소 하나 넣는 거 쉽지, 쉬, 쉬운 일이니까요.
네.
얼마든지 보내드릴게요. 자, 두 번째로 오늘 이 얘기를 꼭 해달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리는데요. 이 보도는 미디어오늘에도 나오고 고발뉴스에도 나오고 그랬네요. 조선일보의 오보에 대한 것인데요. 어, 조선일보가 지난 구 일에 칠십 대 여성이 대구 거주 사실을 숨기고 서울 대형 병원에 입원했다가 우한 코로나 확진 판정을 받는 바람에 병원 응급실 등이 폐쇄되는 일이 벌어졌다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아, 또, 예.
음.
조선일보 보도는 이 환자는 대구에 거주한다는 이유만으로 서울 한 병원에서 진료를 거부당하자 대주에, 대구에 거주하는 사실을 숨기고 서울 백병원에서 진료를 받고 입원한 것으로 정해졌다, 전해졌다. 병원 측에 따르면 A씨는 최근 대구에서 서울의 모 대형 병원을 오, 오갔다. 구토와 복부 불편감을 느낀 A씨는 지난달 이십구 일에 서울 마포에 있는 딸 집에 올라와서 다시 해당 병원에 가려고 했지만 대구에 거주한다는 이유로 진료 예약을 거부당했다. 이후 한 개인 병원을 방문하고 보건소에서 우한 코로나 진단을 받으려 했지만 검사를 받으려 했지만 이마저도 거부당했다.
요겁니다. 예, 딱 마지막 그 마지막 문장 그게 이제 오 분 거예요.
네, 이렇게 보도를 했어요. 네, 네.
예.
자,
보건소에 갔는데
네.
네.
거부당했다고?
네.
아무튼 조선일보 어, 보도 내용을 종합하면 이 사람이 대구에 거주한다는 이유로 대형 거부, 병원에서 거부를 당했고 이, 그 다음에 보건소를 방문했는데 보건소에서 진단검사, 검사마저 거부당했다.
말이 안 되는데.
대구에 산다는 이유로.
지금 두 번 이분이 지금 크게 지금 고통을 당했다는 거예요.
네.
어, 자,
이상한데? 이거부터 진짜 이상한데?
이게 만약 사실이라면 어마어마한, 이거 법적으로 처벌받아야 되거든요.
네네.
그렇죠.
국가 의료 시스템인 보건소가 거주지를 이유로, 대구에 산다는 이유로 진료를 거부했다?
어. 말이 안 되죠.
네.
어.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법적 처벌 대상이에요.
네.
네.
예.
자, 그래서 조선일보 보도에 대한 반응은 갈렸는데요. 과연 보고서, 보건소에서까지 진료당한 게, 진료를 거부당한 게 사실이냐라는 질문이, 그러니까 이게 말이 되냐라고 하고, 또 다른 한쪽에서는 진료를 거부한 보건소를 공개하라라는 비판의
그렇죠. 이거 말이 안 되는데? 음. 음.
그렇지.
목소리가,
당연히 있을 수 있는 반응이죠.
그렇죠.
음, 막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보도가 워낙 논란이 됐어요. 왜냐면은 이 받아쓴 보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어,
음.
에.
보건소까지 진료 거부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사실은 조선일보가 백병원에 대해서도 이게 제목도 너무 웃기잖아요. 서울 백병원 뚫렸다.
음.
이거는 그냥 완전히 백병원을 한 방에 보내는 그런 제목이거든요.
그렇죠. 어.
우리가 이제 이번 사태에서, 감염병 사태에서 뚫렸다라는 표현을 너무 많이 써가지고 그러면 안 된다는 지적도 많죠, 지금.
음. 음.
그렇죠.
네네. 자, 그런데 이 사실관계가 질병관리본부 브리핑에서, 어, 이제, 이제 뭐 이야기들이 나왔다는 건데요. 보건소 진료 거부가 사실이라면 보건당국에서 엄히 문책할 내용이잖아요.
음.
그리고 경위를 정확하게 밝히는 것이 필요하고요. 그래서 브리핑에서 한 기자가 서울 백병원에서 확진된 환자에 대한 역학조사 정보는 할, 확인할 수 있느냐.
음.
보건소에 찾아갔지만 진료 또는 검사를 거부당했다고 하는데 어느 병원이냐라고 질본에 이제 브리핑을 할 때 질문을 한 거예요. 이에 질본은 현재 조사를 진행하고 있다.
답을 못했어요.
어떤 증상 어디를 거쳤는지를 조사 중이다. 정보는 현재 갖고 있지 않고 조금 더 확인해 보겠다라고 답을 했습니다.
당연히 답을 못해요.
근데 왜냐? 왜 답을 못했냐?
뻥이니까. <laughs>
<laughs> 이런 사람, 이런 일이 없었던 거예요? 안 간 거야?
아휴.
보건소에? 정확하게.
네, 보건소, 마포구 소재, 그 조선일보가 보도한 그 마포구 소재 보건소에
음.
네.
간 적도 없는 거예요, 이 환자께서.
음.
아, 그래요?
예, 방문한 적도 없는 겁니다.
뭐야?
그래서 조선일보가 구일 오후에 인터넷판에서 은근슬쩍 이거를 수정합니다.
음. 네?
아까 말씀드렸던 그 문장, 개인 병원을 방문하고 보건소에서 진단검사를 받으려 했으나 이마저도 거부당했다라는 문장을 A씨는 마포구 소재 한 내과를 방문한 뒤 약국에 들린 후 딸의 집에 머물렀다고 수정했어요.
음.
<laughs> 너무 웃기네.
보건소가 쏙 빠졌네. 거부했다는 말도 쏙 빠졌네. 네, 다 빠졌죠?
어.
진짜
네. 진료 거부했다는 사실관계, 그 핵심 사실관계를 은근슬쩍 바꿔버린 겁니다. 물론 지면 기사는 남아있죠. 지면을 다뤘기 때문에.
그 난리를 쳐놓고.
아니 근데 너무 재밌는 게 배준용 기자가 본인의 페이스북에 기사 후기 글을 올렸는데 여기에 진단검사를 하지 않은 보건소도 잘못이 있다고 보기 어렵다. 구토나 복부 통증은 코로나 의심 증상이기는 하지만 아주 전형적인 의심 증상이 아니기 때문에 당시 할머니 증상을 보고 코로나가 아니라고 볼 여지가 컸다라는 말을 써놨어요.
음.
자, 그러면은 이 말이, 말이 이게,
이 문장도 바꿨어요, 근데.
음.
그러니까 좀 약간 이것 자체도 참 사실 말이 안 되는 게 진단검사 거부한 게 아니고 이제 어떤 환자가 왔는데 이 사람을 코로나로, 어, 이 사람을 코로나로 의심하고 검사를 했어야 된다 말았어야 된다 이 말을 한 거잖아 지금 이거는.
진단을 했다는 거지. 예. 그러니까 이 처음에 페이스북에 자기가 기자 취재 후기 형식으로 썼던 글에서도 이미 제가 볼 때 이 기자는 알고
음.
알고 있었어. 어,
있었던 거예요.
그렇지.
어, 왜냐면은
어.
음.
보건소가 검사, 진단 검사를 거부했다고 썼잖아요. 그럼
음.
그거는, 어.
아예 그냥 아예 말도 안 들으면 진단 자체를 안 한 거예요.
그렇죠.
근데 지금 원래 썼던 페북 글에서는 보건소가 증상 물어보고 예, 한 거야.
음. 진단을 했는데, 어.
음.
어, 하, 했는데 코로나십구 증상이 아닌 것 같아서 어, 키트 검사까지는 안 했으니 보건소가 잘못했다고 보기는 어려워, 이렇게 쓴 거잖아요.
아닌 거라고. 음. 음. 그거를 세상에 거부.
약간 달라졌어 기사가. 예.
근데 그걸 지우고 지금 내가 말한 그 문장을 지우고 오늘 마포구에 확인한 결과 할머니는 마포구 한 내과를 방문했지만 마포구 보건소에는 방문하지 않은 것으로 확인됐다. 잘못된 정보를 일부 전해드린 것에 대해서 사과드린다. 라고 썼습니다. 바꿨어요. 자기 글을 지우고.
에휴,
페이스북 글도 바꾼 거죠. 그러니까.
네네. 마포구 보건소 측은 조선일보 기자가 칠십 대 여성이 보건소에 다녀갔는지 물어서 해당 여성의 신분을 확인하고 씨씨티비까지 확인해서 온 적이 없다고 알려드렸다라고
한심하다, 한심해, 진짜.
알려드렸는데도 왜 기사 그렇게
보건소에서 말했어요.
이거는 보건소에서 걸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쓰시냐고요.
그러니까요.
이 정도면?
걸어야지.
예.
그래서 보건소에서 진료를 거부당했다는 것은 있을 수도 없는 일이고 말이 안 된다. 이건 정말 보건소 다 잘게 하려고 지금 작정하지 않고서야 이런.
그러게요. 작정하고 쓴 거지, 사실은.
네, 네.
예.
그랬더니 배준영 기자한테 다시 조, 미디어 오늘이 전화를 해서 물어봤을 거 아니에요.
예. 예.
반론이냐 했더니 페이스북에 쓴 게 제 입장이다. 공식 입장은 경영기획실에 문의하라 라고 했다고 하고요. 경영기획실은 아직 공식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구일보, 예, 이게 구일
진짜 너무 악의적이에요.
너무
여태까지 우리가 본
보도인데
심하다.
딸기밭보다 더 나쁘다고 난 생각하는데, 왜냐하면 지금 딸기밭은 그냥 맨날 하던 짓이야. 그 노조에 대한 아니
아니, 그렇게 또, 세, 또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후퇴를 하면 안 됩니다. 양보를 하면 안 됩니다, 저는.
더 나쁘다는 거지 그게 안 나쁘다는 게 아니야.
예.
근데 이거는요, 지금 당장 우리 국민의 건강을 지금 완전히 최전선에서 책임지고 지금 보건소 직원들 너무 힘들어요.
그렇죠. 예, 그렇게 가야죠.
근데 그런 분들한테 지금 완전 거부당했다라고 그런 어떻게 이런 사람을 몇 번 죽일 수 있는 이런 일을 이렇게 함부로 얘기를 하냐고.
그렇죠. 완전히 그러니까.
그래놓고 지금 페이스북에서 슬쩍 사과를 고치면 다냐고요. 진짜 이상한 사람이야.
이거 정정을,
잘라버려야 돼, 내가 보기에. <laughs> 이, 이
진짜 이거는, 예.
예,
기자는 조선일보가 진짜 이걸 징계를 안 한다 이런 수준의 보도를 외, 외, 왜곡 보도를 하면요, 취재가 매우 부실하고 악의적이었던 거잖아요.
그렇죠.
의료진을 국민의 적으로 돌리려고
네.
예.
어, 의도가 된 기사 아닌가? 지금 이런 보도가 지금 반복되고 있어요.
음.
이게 서, 조선일보의 서울대병원 직원들 그 노조 조합원들이 딸기밭 같다는 오보랑 똑같이 의료진을 국민의 적으로 만들겠다.
음. 계속. 음.
근데 의료진 전부는 아니고요.
그쵸.
음.
뭐 의료진 전부에 가깝지만 의료진 중에서도 노동조합 하는 사람들, 그리고 보건소와 같은 정부기관, 예, 국가기관.
아.
이건 뭡니까? 노동조합과 이 정권을 국민의 적으로 돌리려고 오보를 쏟아내고 있네?
아.
이렇게 보인다는 거죠, 지금.
아, 근데 그렇게 노동조합이나 뭐 의료진을 적으로 돌리려고 하는 목적은 저는 지금 그것까지는 아니고 진짜 무조건 문재인 정부가 잘못했다라는
예.
음.
걸 부각하고 싶은데 그러려면 누가 좀 잘못해야 되거든. 근데 지금 제일 국민의 감정을 치는 것은 의료진이 잘못했을 때 얼마나 불편해요.
그렇죠.
그러니까 특히 그냥 사설병원도 아니고 보건소가 잘못했을 때 너무 좋은 거지 자기들은 문재인 정부를 치기에.
음.
예.
그래서 잘못도 안 했는데 이런 억지 보도를 이건 진짜 사기지 사기.
진짜 너무해.
사기입니다.
뭘, 어,
음.
음, 진짜 너무해요.
너무 나쁜 보도였어요.
이거는 지금 정권을 싫어하는 수준을 넘어섰다는 거죠. 음모 아니야, 음모.
있는 거라도 얘기를 똑바로 해야지.
예, 음모야, 음모. 지금 음모를 꾸미고 있어요, 기사로.
그러니까 말이야. 아이고, 아무튼간에 나쁜 일 천지여서요. 구독과 좋아요. 어제 봉우 씨의 그 머리띠 때문에 좀 손님이 늘어났다고 하니 댓글도 좀 많아졌을까요?
정말요? 음,
아닌가요?
그건
그렇진 않더군요.
저는 모릅니다.
아닙니다.
예. 저희 탈곡기
많이 늘어나진 않았고.
음.
조회수나 구독자 수가 뭐 엄청나게 늘어나진 않았고, 제가 이제 저리톡에서는 한동안은 못합니다.
음.
예, 저도 양심이 있어서요. 그 남의 영업장에 그잖아요. 엄밀히 따지면 그 남의 영업장에 가지고.
예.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예. 김야옹님, 오늘 너무 말도 안 되는 어거지에 핸드폰을 던져버리고 싶었지만 비싼 거라 참았습니다. 그래도 제이 라이브에서 머리띠 쓰신 봉우 팀장님 덕에 웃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저희가 감사하죠. 제가 또 어디 가서 그런 경험을 해보겠습니까?
예, 감사합니다. 네.
예.
투어이브 박미정님, 오늘 저녁도 두 분의 엔지로 웃습니다. 그런데 최장님 왼쪽 눈 불편하시겠어요?
음,
치료 잘 받으시고요. 이피디님 엔지 만드시느라 고생 많으십니다.
음, 감사합니다.
감사히 볼게요. 저녁 시간 이젠 필수가 됐어요. 미탈 미탈 하셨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근데 진짜 엔지를 너무 좀 악의적으로 만드는 것
사실, 예.
<laughs> 아, 제가요?
같아요. 우리가 그냥 녹음한다고 전혀 생각 안 하고 그냥 이렇게 말한 거잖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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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사장님, 저는,
아, 진짜.
아니, 우리가 안 한 말을 뭐 만들어내거나 왜곡한 것도
예,
아니, 박수치기 전에 한 건 안
아니고.
제가 그것도 많이 깎은 겁니다.
써야지. 아, 진짜.
<laughs>
자, 그러면 또, 아, 이런 잊지 못했다는 오타를, 이건 무슨, 솔직히 말해봐요. 뭘, 무슨 오타를 냈습니까? 미디어 탈곡기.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다 해야 돼.
응.
시옷을 써야 되는데 지읒을 써가지고 제가
지읒을. <laughs>
아, 진짜? 나 왜 못 봤지?
예, 라이브를 보다가 아, 씨, 망했다 <laughs> 이러면서 네, 그랬습니다.
아, 너무 재밌다. 네, 아니, 여기 제, 저도 이거 보면서 든 생각이 최초 공개 시간이 정해져 있나요? 라고 물어보셨는데요. 정해져 있어요?
저는 오후 다섯 시 사십오 분에 일단 하고 있습니다.
아, 앞으로 나도 되도록이면 다섯 시 사십오 분에 꼭 들어와서 좀
네.
음, 정해져 있습니다.
재밌게 놀아봐야겠다.
다섯 시 사십오 분에 매일 최초
네. 음.
음, 네.
공개됩니다. 어, 또 재밌는 댓글. 와이오티비님, 만델라가 하늘에서 눈 부릅뜨시겠어요.
아, 진짜.
음,
네, 어제 저희 방송을 보신 분들은 무슨 말인지 아실 겁니다.
네. 네.
네.
최철우님, 박근혜와 넬슨 만델라 비교는, 비교하는 부분에서 빵 터졌네요. 요상한 앵커멘트, 자가당착 기사까지. 오늘은 대체적으로 예능이어서 실컷 웃기는 했는데 늘 그렇듯이 뒷맛이 텁텁하네요. 이런 맛없는 보도로 인한 소화불량에는 속을 뻥 뚫어주는 사이다 단체 민언련이 특효약입니다. 후, 후원과 구독, 좋아요 고고싱 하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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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장님은 좀 말씀 잘 하시는지 모르겠네요.
그러게요.
음.
네.
<laughs>
저희 또 제가 어제 그거 머리띠 했다고 회원 가입이 또 있었대요.
<laughs> 음.
네네.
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모든 분들께.
감사합니다.
예.
어, 노란색 메모지님, 처장님이 엔지컷의 마지막 이야기가 어, 순간 오공삼의 말투가 생각이 나서 길을 가다가 윽 했습니다.
음. 음.
왜?
연합뉴스에서 매번 그따구 기사를 쓰니 그런 가짜 기사에도 사람들이 연합이 아닐 거라 일도 의심 없이 퍼나르고 읽고 그랬던 게 아닐런지.
아,
어, 처장님이 무슨 말씀을 하셨지? 어제 엔지 마지막에?
손가락 얘기하셨는데. 네.
음...
<laughs> 자,
<laughs>
아무튼 간에, 예.
예.
네.
이 연합 얘기는요, 저희가 어제 방송에서 연합뉴스를 사칭해서 가짜뉴스로 퍼나르고 있는 분들 얘기했어요.
네.
고, 그거, 예.
근데 그 분들이 방송을 보시면서 연합뉴스 그 마크가 찍혀 있으니까 진짜 연합뉴스로 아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예.
네.
음.
그래가지고, 예.
그래서 제가 채팅에서 또 설명을 또 했습니다.
네네.
네.
노란색 메모지님은 무슨 얘기를 하냐면은, 그러니까 연합뉴스가, 어, 평소에 보도를 잘해야 된다.
그렇죠.
그런 취지로 이제 말씀을 해주신 거죠.
음.
그만큼 신뢰도가 많이 떨어졌다 이 말이죠.
네네.
네.
네, 미련곰탱님은 우리가 오늘 방송에서 말씀드린 그 조선일보 보도에 대해서 링크를 걸어주셨고요.
네.
오늘 방송 이것으로 마무리할게요. 민언련의 미디어 탈곡기는
내일도 열심히.
털어드리겠습니다.
탈탈탈
탈탈탈, 안녕.
탈탈탈 안녕.
안녕.
예정된 게 아니었어요.
음.
음.
제가 그날 갑자기 가져간 거 미리 얘기도 안 하고
음, 음.
네.
갑자기 가져간 거고, 그래서 제작진들도 이게 뭐야 그러면서 신기해 하시다가 <laughs> 그래서
그런 건 미리 얘기하면 안 됩니다. <laughs> 고민할 시간을 틈을 주면 안 됩니다.
네.
갑자기 싹 꺼내야지.
그냥 딱 써버리면 그 자리에서 민망해서 하지 말란 말은
<laughs>
음.
못하고 그냥 실수로 나와야지 되는
어.
근데 확실히 그 이제 방송을 늘 하시는 분들이라서 이게 프로이고 센스가 있는 게, 이제 Kbs 김빛이라 기자가, 저리토의 김빛이라 기사, 기자 아시죠?
겁니다. 네, 네. 음, 네. 네, 네.
어, 제가 가져간 걸 보고 이걸 오늘 써도 됩니까 했더니 이렇게 해도 된다고 하, 하시다가 그 순간의 기지로 김빛이라 기자가 저보다 먼저 했어요.
음. 음.
음, 음.
저하고 김빛이라 기자하고 교대하는 구성이었거든요.
그렇죠. 예.
그래서 자기가 먼저 들고 들어가가지고 이걸 최욱 씨한테 전해주겠다.
음. 음.
음.
그래서 이렇게 쓰고 들어가시는 것보다는
음.
음.
그렇게 좀 재밌게 하자.
아, 좋네.
그게 이제 순간이 방송꾼들이,
야.
음, 음.
방송꾼이라고는 좀 나쁜 표현인가? 아무튼 이게 방송을 늘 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센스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된 거예요, 순식간에.
어. 음.
음, 음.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했고, 또 사실 시청자 여러분들이 좀 불편해하면 어떡하나, 이게 저리톡에 와서 개인 홍보하는 이렇게 느낄 수도 있잖아요.
음.
잘 모르시는 분들은 민언련 잘 모르시면 그러니까 그렇다고 그래서 걱정했는데, 그래도 많은 분들이 그래도 좋게
뭐 그런 뭐 채팅도 조금 있긴 했는데. 예, 예. 좋게
음.
봐주시고, 또 확실히 김언경 시장님이 확실히 역시 셀럽인 게, 예, 어, 막, 어, 김언경이다, 김언경이다 하면서 <laughs> 또 심지어 어떤 분은 제가 되게 웃긴 댓글 봤는데 방송하면서 김언경 씨 털보하고만 방송하지 말고 저리톡에도 좀 나와주세요.
봐주셔가지고 채팅창에 나타나니까 사람들이 환호, 환호를.
<laughs>
아유.
아무튼 어, 많은 분들께 감사드리고.
아무튼 어제 재밌었어요.
예.
보니까 진짜 야 나는 저렇게는 못하겠는데 참 대단하다.
아, 근데 저는 진짜 이게 제 자랑하는 게 아니라 우리 어, 선물을 보내주셨던 김야옹님 등 많은 청취자 여러분들이 그 우리 민언련 활동가들의 마음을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는 게, 아, 저는 정말 다른 게 아니라 이게 우리 청취자, 우리 회원이 이렇게까지 해주는데 이거를 안 하고 넘어가는 거는 이건 내가 창피해도 해야 되는 거다.
<laughs> 네.
아, 이, 왜냐면은,
이야.
지금 나한테 지금 하는 말이야?
예.
어? 그럼 나보고 지금 다음 주에 그거 쓰고 뉴곡 나가라고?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러니까 누군가 한 명은 해야 된다는 거지.
<laughs>
어, 어, 어.
누군가 한 명은, 왜냐면 회원분이 그, 저, 바쁘신 와중에 그거를 만들어 주신 건데 최소한의
네.
알겠습니다.
성의를 보여야 된다.
<laughs> 다음 주에도 제가 가슴에는 붙이고 나가보겠습니다.
최소한의 성의를. 아니, 그런 얘기가 아니고요. <laughs> 어쨌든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앞으로도 그런 거 이렇게 해달라는 겁니다.
네. 네.
네.
<laughs> 선물 해주시고.